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서민의 시사방구 시작합니다. <laughs> 오늘은요, 노벨 문학상을 탄 이 한강 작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한강 작가 노벨상 탈 때 저는 축하했습니다. 국가적 경사. 그런데 이 노벨상을 탔다는 거는 그동안 뭐 성취를 갖다 이제 칭찬하는 것도 있지만 그 명성을 가지고 더 좋은 일을 해라, 이런 의미거든요. 그런데 한강 작가 그 다음에 과연 잘하고 있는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. 이건 탄핵 심판 전 얘기인데요. 작가 414마리가 이제 모여가지고 이례적인 공동 성명을 냅니다. 윤석열 파면하라. 그러면서 이제 작가들이 한 줄씩 이제 뭐 말을 했단 말이죠. 제발 빠른 파면 촉구합니다. 진심 스트레스 받아서 한 줄도 너 원래 못 썼잖아. 밑광 만화가 헌재의 선고 지연으로 하루하루 국민 불안은 커지고, 너 기각 나올까봐 불안했던 거지? 우두머리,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파면. 야, 작가들이 모여가지고 이게 지금 할 일입니까, 여러분? 저는 그래요. 저 지금 헌재가 이미 탄핵 심판을 열심히 하고 있고 민주당이 맨날 헌재 앞에 가서 빨리 이렇게 하라고 그러는데 작가들이까지 이렇게 뭐 할, 아니 글 쓰라고 니네들 할 일 하라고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? 근데 웃긴 건 이거예요. 한강이 또 여기 동참해서 뭐라 했냐면, 훼손되지 말아야 될 생명, 자유, 평화의 가치를 믿습니다. 파면은 보편적 가치를 지키는 일입니다. 와, 난 이거 보고 정말 열받았어요. 그러니까 파면, 과연 지금 이 대통령 파면 이게 보편적 가치라고? 그리고 평화, 생명, 자유 이런 놈이 이재명을 지지하는 그런 앤가? 이게 말이 됩니까? 제가 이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. 어쨌든 이 뭐 노벨문학상 작가답게 한강이 뭐 한마디 하면 다 기사화가 되고 이것도 되게 크게 기사화가 됐어요. 한강도 이걸 알고 이제 성명서를 쓴 거예요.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탄핵 선고 좀 빨리 하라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자기 명성을 갖다 거기 쓰는 게 이게 맞는 거냐고요. 원래 사람들은요, 문학에 대해서 좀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어요. 사실 문학이 뭐 경제활동에 있어서는 없어도 되는 거지만 이게 왜 필요한 것인가? 문학은요, 어떤 역할을 했냐면 사람들이 이제 그 억압돼 있을 때 있지 않습니까? 뭐 군사정권 같은 때, 그런 때 목소리를 내는 바로 그런 게 문인이에요. 문인들. 우리 군사정권 때 뭐 여러분 기억나세요? 김지하라는 분이 오적이라는 그런 시를 썼잖아요. 그 시가 얼마나 우리 사람들의 그 가슴을 통쾌하게 해줬습니까? 그렇죠? 이게 사상계에 실렸는데, 그리고 뭐 1978년작인데 이거는 조세희 작가님 난쏘공이라고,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. 이 책은 이제 우리 급격한 성장 뒤에 이제 뒤안길로 밀려난 그런 빈민들의 얘기를 그려낸 정말 수작이고요. 이게 진짜 100만 부 넘게 팔렸죠. 그러니까 이런 거가 바로 그러니까 그 권력에서 밀려난 권력과 싸우고, 그리고 그러니까 부당한 권력과 싸우고, 그리고 발전해서 소외된 그런 사람들을 어루만져 주는 역할을 문학이 하기 때문에 문인들이 특별한 대접을 받게 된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1987년에 어쨌든 절차적 민주화가 됐고 우리는 우리 국민 스스로 대통령을 뽑게 됐죠. 그리고 지금은 예전처럼 작가들만 욕한 게 아니라 지금은 개나 소나, 심지어 제가 아는 분이 구치소 계시다 나왔는데 거기 그 죄수들이 그 막 범죄자들이 윤석열 대통령 막 범죄자라고 막 욕한 이런 세상이야, 이런 세상. 그렇단 말이에요. 그리고 1997년 이제 김대중 대통령 되면서 첫 번째로 평화적 정권 교체했잖아요. 그때부터 따지면 좌파가 3번 대통령을 했고 보수가 3번 대통령을 했어요. 지금은 예전처럼 보수가 뭐 절대 권력을 이제 우리 국가의 헤게모니를 쥐고 막 휘두르던 그런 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런데 우리 문인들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? 보수 권력은 연락 가면서 좌파 권력, 사실 국회와 사법부 모두를 가지고 있고 또 행정부마저 노리고 있는 이런 좌파 권력에 대해서 뭐 한마디 말이라도 합니까? 한마디도 안 해요. 심지어 얘네들은요, 그 노무현 정권 시절에 뭐라 했냐면 대통령만 바뀌었지 진짜 권력은 다 보수에 있다. 우리 더 싸워야 된다. 맨날 이딴 소리로 선동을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진짜 어이없는 일인데 그 문학이라는 건 다시 말하지만 그 당대 권력과 싸워야 되는 거고요. 그러니까 대통령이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일 때도 국회의 권력이 훨씬 셌고 맨날 대통령 갖다 팼어요. 뭐 대통령 비판이 뭐 하고 싶다면 하는데 가끔씩은 이재명의 범죄자, 이 이재명에 대한 그런 비판도 좀 했어야 되지 않나? 그게 균형이 맞지 않나? 이것이 문학에 우리가 기대하는 거 아닙니까? 다시 한강 작가 얘기해 봅시다. 한강은요, 그 책 두 권 가지고 이제 노벨상을 탔어요. 하나가 소년이 온다. 이 5.18 얘기예요. 5.18. 물론 5.18에 대해서는 저는 막 늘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뭐 다시 일어나서 안 되는 국가 폭력이고 뭐 그 당시 광주 도청을 지키던 뭐 그 사람들의 그 정신 존경합니다. 그런데요, 5.18이 일어난 거는 1980년 벌써 45년이 지났죠. 그렇죠? 그리고 뭐 이게 한강이 이 소년이 온다를 쓴 거는 언제냐면 2014년입니다. 5.18 이후 34년이 지난 뒤에요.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죠? 그 우리 정부가 5.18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했고 대통령이 해마다 가고 윤석열 대통령도 매년 가서 매년 기념사를 읽었고요. 문재인은 안 간 적 있다. 어쨌든 이렇게 대통령이 꼭 참석하는 국가기념일이 됐고, 그리고 희생자와 유족들이 국가로부터 계속 충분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보상을 받잖아. 그리고 이제 5.18 예전에는 5.18 입에만 올려도 이제 잡혀갔는데 지금은 누구나 5.18 말할 수 있는 시대. 그리고 뭐 택시 운전사 같은 거 영화 송강호가 주연한 거 그 1000만 관객 동원했잖아요. 그러니까 문학이라는 건요, 남들이 못하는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한강 작가가 쓴 소년이 온다 이거는 이게 과연 뭐 대단한 문학 작품인가? 이게 1980년대라면은 뭐 그럴 수 있어. 그런데 2014년에 낸 이 책이 정말 그렇게 대단한 책인가? 그리고 한강 작가의 그 노벨상 수상 두 번째 책은 뭐냐면 작별하지 않는다 이거예요. 이거는 뭘 다뤘냐? 4.3을 다룬 겁니다. 4.3. 이 4.3, 한림원이 뭐라 했냐면 제주도에서 일어난 학살 사건의 그늘에서 펼쳐지는 이야기로 어린이와 노인을 포함한 수만 명의 사람들이 부역자라는 혐의로 총살당했습니다. 이 책은 어찌어찌고 이 트라우마를 함께 짊어진 채 애도하는 과정을 그렸습니다. 1948년이 이제 4.3이 일어난 때거든요. 그때는 어떤 때였냐? 분단이 되고 나서도 이제 북한 애들이 남한 이 한반도 적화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진짜 공산화를 막 공산화 폭동을 일으키던 때예요. 여러분 여순 반란 사건 있지 않습니까? 지금 좌파들 중에는 이것도 막 국가 기념일로 하자고 막 그 뭐 유공자 보상하자고 막 그러는데 그것도 남로당 폭도들이 일으킨 거고 4.3도 마찬가지예요. 4.3 근데 다만 4.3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무고한 양민들이 희생이 됐고 거기에 대해서는 국가가 책임이 있는 거죠. 자, 그런데 지금 시대는 어떤 시대냐면 이 4.3을 남로당이 했다는 것 자체도 부정을 합니다. 예를 들면 진보당의 그 정혜경이라고 하니까 정혜경이라는 애는 김문수 이 노동부 장관한테 이걸 따져요. 4.3이 왜 공산폭동이냐는 이런 식으로 따집니다. 그리고 5월 10일 날 그 1948년 5월 10일 그 총선거에서 우리나라 탄생한 거 아닙니까? 그거를 좌파들은 지금 부정선거라고 하고 4.3은 공산폭동이라고 하지 아니라 국가가 일방적으로 양민을 학살한 사건이라고 얘기하는 이 시대예요. 그렇다면 이런 시대에는 한강 작가 정도 되는 사람이라면 4.3의 진정한 의미를 말해주는 그런 책을 낼만도 하잖아. 그런데 한강은 그렇게 합니까? 안 해. 전혀 안 해. 그리고 지금 뭔 얘기하고 있냐고. 이 파면은 보편적 가치를 지키는 이딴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아니 전과 사범에 지금 12개 혐의로 지금 재판을 5개나 받는 범죄자가 그리고 뻑하면 그 폐문 부자라고 재판 지연시키고 이런 미꾸라지 같은 놈이 대통령이 되는 게 그러면 여러분 한강 작가님 이게 보편적 가치에 맞는 일이냐고요. 입법, 행정, 사법 모두 통틀어서 우리나라가 독재국가 돼갖고 우리나라 개박 자유민주주의가 없어지는 그런 거를 지금 바라는 거냐고. 왜 지금 다른 좌파들은 뭐 다 다른 좌파 문인들은 뭐 이재명 계속 빨고 있다고 해도 최소한 노벨상을 탄 사람이라면은 이제는 좀 국가 전체를 좀 봐야 되지 않냐 이거지. 응? 아니 좌우 노벨상 권위를 이용해서 정말 좌우 안 가리고 잘못한 거에 쓴소리 한다 이러면 우리 지금 문학을 더 우리 사람들이 아 문학이란 위대하구나 할 수 있잖아. 근데 지금 왜 사람들이 책을 안 읽게? 니네 같은 애들이 맨날 좌파 권력만 빨고 그리고 막 좌파적인 얘기하면 좋아라고 막 지네끼리 놀고 문단 권력이라고 해갖고 좌파들끼리 맨날 지네끼리 상 주고 이게 지금 니네 문단 아니야. 아무도 안 읽는 책 쓰면서 지금 그러고 있으니까 문학이 욕을 먹는데 한강 작가는 지금 뭐라고 했냐? 우리 한국 문학이 지금 이제 죽기 직전인데 거기 관뚜껑에다 못을 박는 짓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한 것처럼 저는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 축하했다고 한 말 있잖아. 나 취소한다.